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어, 음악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 동요예요. 동산 위에 올라서서 파란 하늘. <laughs> 아, 이 노래 제목이 뭘까요? 하늘나라 동화예요. 아, 이 곡을 작사하고 작곡을 한 이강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의 노래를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들어봤어요. 음, 대면이었으면 더 좋았겠죠. 그쵸? 좀 직접 만나서 들었으면 현실적인 감각이 더 탁 와 닿았을 텐데, 어, 비대면이 좀 아쉬워요. 내년에는 좀 한번 만났으면 좋겠어요. 자, 좋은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선곡, 곡 선택이 상당히 그 다양해졌어요. A라는 곡, B라는 곡, C라는 곡 이렇게 나뉘어서 제가 들어봤거든요. 빠른 노래 또는 느린 노래, 흥겨운 노래 이게 등등. 어, 그런데 곡들이 상당히 선택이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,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. 어, 그리고 저학년 친구들, 조금 이제 학년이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이런 친구들은 순수한 것 같아요. 어, 노래를 막 꾸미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정말 어린이는 어린이답게 이렇게 불러준 점이 어, 상당히 좋았고요. 소리가 좀 컸으면 좋겠어요. 저학년 친구들이 좀 자신감이 없었나요? 좀 힘차게 불렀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. 역시 고학년 갈수록 노래를 잘하더라고요. 감정 표현도 좋고 작품을 아, 이거 이해하면서 부르는구나, 아, 이거 뭔가 생각하고 부르는구나, 아, 주님을 찬양할 때 그 마음가짐이 일단은 벌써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심사하면서 되게 흐뭇했던 어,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. 자, 앞으로 저학년 친구들은 오늘 우리 고학년 선배, 이렇게 언니, 누나, 오빠들이죠. 어, 이 곡들 어떻게 불렀나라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아, 들어보면서 아, 이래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, 이렇게 아, 역시 달라, 성숙하다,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내년에 나올 때는 아, 고학년 우리 친구들이 불렀던 노래들을 한 번 정도 참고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렇다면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. 사람인데, 그쵸? 누구나 다 단점이 있을 수 있어요. 자, 아쉬운 점 제가 좀 느꼈어요. 뭐냐면 가사를 전달할 때 발음이 부족해요. 그러니까 발음이 잘 안 들리면 도대체 무슨 노래를 하나, 무슨 찬양을 하나 좀 느끼기가 힘들어요. 아, 그래서 곡의 멜로디, 선율을 피아노 앞에서 띵동 띵동 이렇게, 이렇게 익히기 전에 가사, 노랫말부터 몇 번 반복해서 국어책 읽듯이 한번 읽는 연습을 해보세요.
자, 그럼 이거는 노래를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은 당연히 지도하시겠지만 집에서 학부모님들, 우리 어머님들이 좀 자녀들 앉혀놓고 가사 좀 계속 읽어봐라. 이게 무슨 뜻이니? 라고 자꾸 이해시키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가사 전달 상당히 중요합니다. 제가 특히 작곡가이기 때문에 가사가 부정확하거나 하면은 별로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 야, 이거 좀 제가 좀 실망했어요. 코로나로 인해서 참여율이 좀 저조했다는 게 좀 아쉽네요. 아, 그쵸. 너무 적게 나왔어요, 팀들이. 내년에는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중창팀이 드디어 한 팀이 나왔습니다. 독창만, 이렇게 독창만 다 나온 줄 알고 있다가 중창이 딱 나타나길래 너무 반가웠어요. 아, 그리고 중창 했던 친구 중에서 다쳤나 봐요. 다리가 좀 아팠던 친구까지 나왔었는데 어, 최선을 다해주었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제가 되게 고맙게 어, 생각했습니다. 자, 노래를 지도하셨던 선생님들, 또 옆에서 마음 졸이고 계셨을 학부모님들, 주님께서 기쁘게 이 모든 찬양곡들을 흐뭇하시게 바라보시면서 들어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내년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꼭 더 많은 친구들 나와주시길 바래요. 샬롬!